여러분 안녕하세요. 과연 제 말 들리나요, 여러분? 이거 되나? 아, 몰래 몰래 고속방송하고 있습니다. 제 목소리는 들리는지 사람이 아무도 안 들어오네. 이거 현장에서 되는 건가? 바이올렛님 반갑습니다. 제 목소리 들려요? 너의 목소리가 들려. 저 잠깐만 하고 끝낼게요. 나. 지금 저 앉아있음 땅바닥에. 네. 아이고. 지금 사람들 소리 들리십니까? 예. 사람들 소리 들리나요? 미리 사람들 목 풀고 있어요. 전 기침 계속하고. 미치겠다. 사람들 뒷모습이라도 보여줄까?
네. <laughs> 맞아요. 함께 왔어요.
꼭 함께. 네, 주시고 연습해요. 여기 오늘 하루 종일 틀어놓고 연습하고 노래 틀고 있었어. 들리나요? 지금 땅바닥에 앉아 있습니다요. 우리 팬들 서서 춤추고 난리도 아님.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 사진 찍고 막 그러고 난리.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영불스 사랑해 주시고.
사람들 소리 들리죠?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. 오늘 받았는 슬로건 뒤에 가사가 적혔어요. 제 앞에서 춤추는 분이 누굴까요? 그리고 지젤이 완전 오늘 자리 쩔는데 거기서도 춤 잘 추고 있더라고요. 우리 팬들 춤 미쳤어. 폼 사랑해. 예.
거기만 잘하면 돼. 이거만
뒤에만 잘하면 된대요. 네. 김정민님 반갑습니다. 김정민님 맞나? 처음 뵙습니다. 지금 앞에 분들 서서 춤추고 있어요. 자기 뒷모습이 방송에 나가는 걸 싫어할까봐 사람들 못 찍겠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 콩타기를 찍고 있습니다. 탁둥이님 안 왔어요. 탁둥이님 바빠요. 지금 농사 지느라 바빠요. 금요일도 콘도 못 간다던데 토요일만 가고 농사 그때 농사 그거 때문에 바쁘다고. 여기 다 우리 팬들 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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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. 홈수님 안 왔어요. 밤에. 홈수님 그 사무실 나가야 돼서 신우 사무실 직장 다니잖아요. 홈수님 직장인이 하필 신우가 유럽 여행 갔다잖아요. 오늘 오는 날이라 오늘 사람이 없어서 없어서. 저요? 아니, 정선미님이 우리 방분들 오늘 많이 만났어요. 그리고 더 웃긴 거 아까 다정님을 만났는데 되게 웃겼어. 다정님은 제 얼굴을 모르는데 저쪽에 우리가 쉬러 잠깐 나가서 있었거든요. 여기 계속 땅바닥에 앉아있기 그래서 저 옆에 시로가 있었는데 다정님이 제 목소리를 듣고 혹시 방송하시는 분 이래가지고 알아맞혔어. 웃겼어요. 그래서 웃겼어. 이 얘기는 좀 이따가 밤에 다시 해줄게요. 네, 서울 그리고 삐삐님도 만나고 삐삐님한테 빵 얻어 먹었는데 아무튼 몇 분 쭈루님도 봤고 쭈루님도 같이 수다 떨었고 그 분들 보내주던님이랑 아무튼 여러 명 만나서 같이 수다 떨다 왔어요. 내 만나는 거고 개인들님도 봤고.
아유, 손 무거워서 어떡하냐고.
아, 그리고 <coughs> 다른 방분이 저한테 음료수도 가주셨습니다. 생강차 감기 걸렸다고. 이제 점집으로 오신대요. 아, 네. 아무튼 지금 우리 팬들 아마 이거 서서 노래 부른 지 1시간은 된 것 같아요. 아니다, 1시간도 한 2시간은 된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 참 스타뉴스 하시는 분들 빨리 스타뉴스 좀 하래요. 스타뉴스. 그리고 빨리 주시고 가서 노래 좀 들어요. 지금 94만 아까 좀 넘었던데 여기서도 노래 듣고 저쪽에 등행하고 있는데 님들 빨리 영탁 주시고 쳐가지고 등행 좀 해요. 100만 만들게요. 지금 인기 막 7인가 올라갔던데 100만 넘어야지. 여러분 이 방송 끝나면 빨랑 가서 영탁 저거 주시고 해가지고 들으세요. 100만 한 15분 간격 두고 아셨죠? 100만 만들게요. 여러분 제 말 들으셨죠? 근데 내 목소리 들리긴 하나? 이 시끄러운 와중에 나도 내 목소리가 지금 안 들리는데. 근데 우리 탕님 선물 봤죠? 아까 내가 거미에 올려놨는데 우리 탕님 선물 아니 좀 찔림. 선물 받기 찔려요. 왜냐면 우리가 보통 작년에는 앨범을 팔아주고 수익을 탕님한테 주면서 이런 선물을 받고 이랬는데 지금은 꼴랑 노래 다운받아주는 게 다인데 이런 선물 받아도 되나 싶은데 괜히 미안하고 찔리고 그러네요. 여러분 오늘 선물 이거랑 키링도 뭐지? 저거 레모나 한 통이랑 이거 지금 이 많은 사람한테 이런 선물 주려고 레모나 또 이런 거 뭐 이거랑 명함 또 키링도 있어. 그러니까 완전 찔리는 탕님한테. 진짜 이렇게 팬 사랑둥이가 없어 여러분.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. 아니 공짜로 이렇게 버스킹 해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우리한테 선물도 이렇게 줬다? 선물도 주시고 완전 쩔. 우리 탕님 진짜 이거 다 자기 부담인 거잖아. 자기 부담. 우리 탕님의 부담인 거지. 돈 다 자기 비용으로 다 내는 거잖아. 쩔. 대해자, 천사, 박영탁, 구구 최고타. 어디 갔지?
선물 자랑하려고. 이제 일어나래요, 여러분. 아무래도 일어나 선물 보여주다가 여러분 일어나고 준비해야 될 것 같아. 방송 꺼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안녕. 다 놓고 여러분 안녕. 이따 밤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